처음으로 제기된 이후에 오늘부로 3년 4개월하고도 22일이 흘렀습니다. 총 1239일입니다. 국민과 함께 개탄하고 한탄하고 절망합니다. 대학의 사회적 책임과 중앙정부인 교육부의 국가적 책임을 분명하게 묻습니다. 6월 3일 새 정부 출범 이후 숙대, 국민대, 교육부 모두 책임 소재를 국민의 이름으로 물어야 할 것입니다. 먼저 숙대 확인 결과 연구윤리진실성위원회의 표절 확정 이후 학칙 제25조의 2 학위 수여의 최소 관련 개정안에 대한 의견 수렴을 거친 후 빠르면 26일 월요일입니다. 규정위원회와 교무위원회를 개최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후 28일 수요일 전후 대학 평의위원회에서 확정되면 김건희 석사학위는 공식적으로 취소될 것이 예상됩니다. 숙대는 너무 늦었고 국민에 대한 공식 사과가 반드시 있어야 할 것입니다. 이제는 국민대 차례입니다. 박사학위는 석사학위를 전제로 합니다. 당장 5월 내에 박사학위를 취소하시기 바랍니다. 권력 해바라기라고 하는 오명의 사슬을 끊기 바랍니다. 2021년 9월 10일 박사학위 논문과 학술 논문 3편 표절 검증 결과에 대해서 국민대는 자체 검증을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재조사위원회의 회의록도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뻔뻔하게도 교수회 회원 61.5% 반대 비율을 공개한 이후에 홍성걸 당시 교수회장은 교협회장이시죠. 집단지성의 결과라고 말했을 뿐입니다. 학생을 위해 학문과 교육을 담당하는 국민대학교는 이제라도 사죄하고 즉각 박사학위를 취소하시기 바랍니다. 국민과 국회가 부여한 마지막 기회입니다. 고등교육법 시행령 제33조 입학 자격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대학원의 박사학위 과정에 입학할 수 있는 사람은 석사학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나 법령에 따라서 이와 같은 수준 이상의 학력이 인정된 사람으로 한다. 또한 제52조 학위 수여의 취소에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해당 학위를 부정한 방법으로 받은 경우 다음 각 호의 구분에 따른 심의를 거쳐서 그 학위 수여를 취소할 수 있다. 입니다. 국민대가 또다시 2021년처럼 해괴한 변명을 하거나 지연한다면 국민적 지탄을 받을 것입니다. 교육부는 위 절차에 대해서 관리, 감독 제대로 할 것을 촉구합니다.
추가로 교육부에 경고합니다. 그동안 교육부는 김건희 박사학위 석박사 논문과 학술 논문 등에 대해서 절차상 하자가 없다라고 하거나 공식 입장을 표명하거나 추가로 조사도 진행한 적이 없습니다. 그동안 교육부의 무책임과 침묵, 방조, 반드시 새 정부에서 국민의 이름으로 책임을 물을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